네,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요즘 유럽연합에서 가장 뜨거운 경제 중 하나죠. 폴란드 경제를 좀 깊숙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폴란드 정말 주목할 만하죠. 2025년 성장률 전망치가 3.3%, 2026년은 3.0%. 이게 유로존 평균보다 훨씬 높은 수치거든요.
와, 3%대면 정말 대단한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미션은 폴란드 경제 진짜 힘, 그 성장 엔진이 뭔지, 또 투자 기회는 어디 있는지, 아, 그리고 EPYL 같은 ETF 얘기도 많이 주셨는데 그런 건 어떻게 봐야 할지 명확하게 알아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일단 초기에는 민간 소비가 성장을 많이 이끌었어요. 실질 임금도 오르고 정부 지원도 있었고요.
네, 소비가 좋았죠?
근데 앞으로는 특히 2025년부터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EU 기금을 활용한 공공투자가 더 큰 역할을 할 거라는 거죠. 이건 그냥 단기 부양이 아니라 경제 체질 자체를 바꾸는 뭐랄까 장기적인 생산 능력 강화 그런 쪽으로 볼 수 있어요.
아, EU 기금. 자료에도 그 중요성이 계속 강조되던데요. 과거에도 GDP 성장에 꽤 큰 기여를 했다면서요? 연평균 8% 이상?
맞아요. 핵심은 그 규모와 안정성이에요. 예측 가능한 대규모 자금이 꾸준히 들어온다는 거. 이게 2004년부터 2020년까지 투자 지출을 한 25%나 늘렸고요.
25%나요? 와.
네. 그리고 최근에 폴란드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EU랑 관계가 좀 개선됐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묶여있던 회복기금 같은 거, 이게 풀릴 가능성이 커졌어요. 대출까지 합치면 거의 370억 달러.
370억 달러. 엄청난 규모네요. 그렇죠. 이런 안정적인 자금줄은 다른 신흥시장에서는 좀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 리스크가 줄어드니까요.
확실히 그건 큰 장점이네요. 근데 또 눈에 띄는 게 국방비 지출이던데요. GDP의 4.7%면 이거 재정 부담 엄청난 거 아닌가요?
아, 네. 부담은 맞아요. 당연히 크죠. 근데 이게 또 다른 측면이 있는 게 계약 조건에 뭐 국내 생산이라던가 기술 이전 같은 걸 포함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단순히 돈만 쓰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방위 산업뿐만 아니라 관련 제조업, 심지어 기술 혁신까지도 자극할 수 있는 거예요. 일자리도 생길 거고요. 뭐 양날의 검인 셈이죠.
그렇군요. 경제 자체의 건강 상태도 좀 보죠. 다행히 인플레이션은 좀 잡혀가는 모양새고 2026년에는 2.8%까지 내려갈 거라 보고요.
네, 그리고 노동시장도 상당히 견고해요. 실업률이 계속 2% 후반대, 그러니까 2.8% 정도로 아주 낮게 유지될 것 같고요.
인플레 압력 줄고 임금 상승세도 좀 둔화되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비용 부담이 좀 덜하겠네요.
정확해요.
그게 결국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고, 그럼 또 투자할 여력이 생기고, 이런 선순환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폴란드 경제의 또 다른 매력이라면 그 산업 구조가 상당히 다각화되어 있다는 점 같아요. 서비스업 비중이 제일 크긴 한데 제조업도 여전히 강하고 자동차, 전자 쪽, 건설, 에너지도 있고 특히 신재생 에너지가 빠르게 큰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게 폴란드 경제의 회복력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특정 산업 하나가 좀 흔들려도 경제 전체가 받는 충격이 덜하죠. 투자자 시각에서는 국가 리스크 분산 효과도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투자 이야기로 넘어가서 여러분 자료에도 정말 많이 등장했던 ETF죠? iShares MSCI 폴란드 ETF, ticker는 EPOL. 이거 좀 자세히 볼까요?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고 운용 보수는 0.6%네요.
네, 이폴, 폴란드 대표 기업들, 뭐 대형주부터 중소형주까지 다 담는 MSCI 폴란드 IMI 2500 지수를 따라가요. 근데 여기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게 있어요.
어떤 거죠?
섹터 집중도가 상당히 높다는 점이에요. 특히 금융주 비중이 거의 38%나 돼요. PKO 뱅크 폴리시나 뱅크 페카오 같은 은행들이요.
와, 38%면 정말 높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에너지 회사 오를렌이나 구리업체 KGHM도 각각 한 10% 정도씩 차지하고요. 그래서 상위 10개 종목이 전체 자산의 66% 이상을 차지해요. 포트폴리오가 꽤 집중돼 있다는 거죠. 아, 참고로 유럽 투자자분들을 위한 UCITS 버전 ETF도 있어요. 아이폴이라고 런던 증시에 상장돼 있습니다.
그렇군요. 집중도가 높다는 점은 유의해야겠네요. 최근 1년 성과가 39%, 3년 누적으로는 148%였다는 자료도 있던데, 물론 뭐 과거 성과일 뿐이지만요. 그래도 시장 기대가 반영된 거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당연히 리스크 요인도 봐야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지정학적 리스크, 우크라이나 전쟁 영향은 계속 주시해야 하고요. 또 아까 말한 EU 기금 있잖아요. 이게 계획대로 잘 집행될지 혹시 지연되진 않을지 이것도 중요하고요.
네, 집행 속도.
그리고 폴란드 통화, 즐로티, PLN 변동성도 빼놓을 수 없어요. 이게 역사적으로 변동폭이 좀 컸거든요. 그래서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율 위험을 항상 안고 가야 합니다.
아, 환율 위험. 중요하죠.
네. 투자 결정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폴란드는 탄탄한 내수 소비 기반에다가 EU 기금이라는 강력한 지원군, 그리고 다각화된 산업 구조까지 갖추면서 상당히 매력적인 성장 스토리를 보여주고 있다. EPOL 같은 ETF는 여기에 투자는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 금융이나 에너지 쪽에 쏠린 집중도나 환율 변동성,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것들은 꼭 염두에 둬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지금 폴란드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꼽히는 게 EU 기금과 EU와의 관계 개선이잖아요.
네.
만약에 미래에 뭐 EU의 정책 우선순위가 바뀐다거나 아니면 폴란드와의 관계에 또 다른 변화가 생긴다면 지금 우리가 얘기한 이 성장 스토리는 어떻게 될까요? 폴란드의 지속적인 성장이 과연 이 EU와의 관계에 얼마만큼 의존하고 있는 걸까? 이 부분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